안녕하세요. KARA D&C 이소장입니다. 세종시 연기면에 위치한 커피숍으로 영업 중인 단독 건물 매매 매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대지면적 96평, 연면적 29평 1층 건물이며 음식점 바로 옆에 위치해 유동인구는 꽤 많은 편입니다. 건물 바로 앞에 주차장도 마련되어 있어서 찾아오시는 분들이 불편함이 없습니다. 토지와 건물 모두 총 매매 가격은 6억 3,200만 원입니다. 커피숍만 인수하셔서 임대로도 가능하지만 건물 내부 구조도 잘 나왔고 워낙 단골 손님분들이 많이 있어서 매매하셔서 직접 운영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사진 보시면 아시겠지만 건물 내부뿐만 아니라 야외도 정말 예쁘게 잘 관리되어 있는 곳입니다. 세종시 카페나 커피숍 양도양수나 창업을 고민하셨던 분들이라면 너무 좋은 조건이라고 생각됩니다. 네이버에서 KARA D&C를 검색해주세요. KARA D&C 홈페이지에서 더 많은 매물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. 자세한 문의사항은 상담 주시길 바라며 그 외에도 세종시 전역상가 양도양수 취급하고 있습니다. 저렴하고 좋은 물건 찾으신다면 바로 전화주세요. 감사합니다.